자, 이제 태극기의 나라 대한민국의 김연아 선수의 순서입니다. 지금까지는 스즈키가 백칠십사 점, 애슐리 바그너가 백육십이 점 영칠입니다. 김연아가 소개됐습니다. 올해 열아홉 살, 숏 프로그램의 어제 점수가 육십오 점 육사 이 위였고 프리스케이팅 최고 점수 백삼십삼 점 구오를 갖고 있습니다. 그랑프리 시리즈 칠 연속 우승, 세 번째 파이널 우승에 도전합니다. 음악은 조지 거쉰의 피아노 협주곡 바장조.
Triple Lutz, 더블 toe loop.
트리플 플립, 네.
그렇죠. 네. 더블 악셀, 차분하게 더블 루프까지. 아, 훌륭합니다.
삼 연속 성공.
네. 음악 카멜 스핀, 이어서 식스핀으로 변형을 하고요. 양쪽 날 엣지. 네. 충분한 회전, 최고 레벨을 받겠죠.
Spiral sequence. 쏟아지는 박수.
더블 악셀, 깊게, 네.
트리플.
약간 아깝네요.
트리플 살코. 아주 깊죠?
트리플 락츠,
네, 아주 좋습니다.
더블 악셀,
더블 악셀은, 네, 바로 무브먼트로 이어지죠. 그래서, 네.
플라잉 스핀,
네, 오늘은 회전 충분합니다. 아, 장해요.
김연아, 기립박수가 나오고 있고요.
네.
아, 어제, 어제의 표정과 <laughs> 완전히 달라요.
네, 그렇죠. 아, 올 시즌 일 차 대회에서 세계 신기록을 수립했죠. 이 프리와 토탈 점수에서 세계 신기록을 가진 그런 선수입니다.
아, 네. 많은 선물이, 오, 링크에 쏟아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압박감을 이기는 것은 자신이라는 얘기를 했고, 그리고 좋을 때가 있으면 나쁠 때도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고 얘기를 했고, 그것을 이겨냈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위기가, 예, 올수록 좀 더, 더 강해지는 선수죠.
네. 곰이 또 한 마리 링크에 들어왔어요, 지금.
뭐. <laughs> 네, 뭐, 점프 규정이 강화됐어도, 네?
아, 이 어제는 쇼트의 의상이었고, 오늘은 저 싱글 의상의 곰이네요.
아, 그런가요?
그쵸?
예리하시네요.
어제, 네, 어제 테디베어는 쇼트 프로그램 의상이었고, 오늘은 또 프리스케이팅 의상하고 같은 곰이었습니다.
그렇네요. 아하. 아, 저도 의상을 갈아입네요.
다른 곰 아닐까요? <laughs> 보실까요?
처음에 표정. 이나바우어 나오고 더블 악셀,
네, 여기서 왼발에 네, 힘이 부하되는데도 그 힘을 이겨내고 네, 세 번의 연속 점프를 성공을 시킵니다.
toe 삼 연속.
그리고 점프 뒤에도 바로 연속적으로, 어, 연기가 연결이 되죠.
네. 이 연아 선수의 spiral은 이제 다른 선수들도 보고, 어, 배울 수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네. 예. 여기서만 오게티였죠.
음, 네.
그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그 난이도 높은 점프 뒤에 바로 무브먼트로 이어지는 거는 그 프로그램 구성 점수 두 번째 요소죠. 트랜지션의 높은 점수를, 어, 올릴 수 있습니다.
네. 러치에서 힘껏 뛰고 착지하면서 웃는 모습이 참 인상적이네요.
네. <laughs> 네.
마지막 스핀. 김연아 선수의 멋진 연기였습니다.
네. 네, 선수의 밝은 표정을 보니까 저희도 다 행복해집니다.
네. 자, 이제 점수가 발표될 텐데요. 백이십삼 점 이이.
네.
아, 다운그레이드가 하나 나왔죠.
네, 아까 저기 두 발로 랜딩했던 네, 그 오게티만 그랬고요.
토루. 네.
나머지 요소에서 물론 뭐 만족할 만한 가산점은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백팔십팔 점 팔육.
네, 조금 인색하네요.
아, 첫 점, 첫 점프의 지오이가 영 점이에요.
아.